안녕하세요. 저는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평범한 50대 여자입니다. 남들은 저보고 억세다는 말을 많이 하는데 저희 세대가 먹고 살기 힘든 시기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든 물러 터지고 착하면 손해본다는 말을 들어서 열심히 살았더니 그런 소리를 많이 듣는 것 같습니다. 애들이 한창 태어날 때 IMF도 터지고 그때 남편도 잘 다니던 회사에서 잘렸습니다. 저는 어떻게든 저희 가족을 위해 열심히 죽을 만큼 일만 했죠. 그렇게 제가 만들어 놓은 사업으로 우리 가족이 지금까지 먹고 살 수 있었고요. 저희 가족은 남편과 저, 그리고 대학생 아들 한 명이 있습니다. 제가 하는 사업은 작은 식당이지만 입소문과 회사 주변에 위치하고 있어 단골 손님들이 많아 세 식구가 먹고 살 수 있는 정도예요. 아들 대학 등록금도 내기도 벅찬 상황이지만 제가 열심히 일해서 아들 등록금도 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런 아들과 남편이 제 뒤통수를 세게 후려치는 사건이 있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네요. 믿고 있던 남자 두 명에게 배신을 당하고 지금은 혼자 살고 있어요. 처음부터 말씀드리자면 남편은 회사에서 잘린 이후로 처음엔 집에만 있다가 제 가게가 잘 돼서 서빙 일을 돕는 식으로 일을 했어요. 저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억센 편이라 남편이 일하는 모습을 보면 너무 답답하거든요. 그래서 남편한텐 모진 말로 상처도 많이 준 것은 사실입니다. 언제는 느릿느릿 일을 하고 꼼꼼하게 일을 하지 않길래 그러니까 회사에서 잘린 거라며 면박을 주기도 했네요. 그 말은 지금도 미안하지만 그래도 사람 된 도리로 바깥 여자를 만들면 안 되는 일이잖아요. 제가 버는 돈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 처음 남편에게 불륜녀가 있는 것을 알게 된 사실은 1년 전입니다. 그것도 저희 가게 단골 손님과 바람이 났는데 정말 그 사실을 알았을 땐 열불이 나고 속이 터졌죠. 저희 식당은 회사가 몰려있는 곳에 위치해서 회사 손님들이 많은 편이라 그 손님은 저랑은 다르게 단아하고 깔끔하고 아무튼 그런 손님이었어요. 저도 같은 여자로서 좋아하고 동경하기도 했죠.
회사에서 꽤나 높은 직급을 가진 걸로 보였고 이 손님이 언제 한번 서류를 놓고 간 적이 있어서 저는 단골이어도 전화번호도 모르니 서류 봉투에 있는 주소로 남편을 보내 서류를 주고 오라고 했죠. 그날도 남편은 툴툴거렸지만 제가 따끔하게 말하니 순순히 갔다 오더라고요. 그날부터 남편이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묘하게 싱글벙글 혼자 웃기도 하고 가게도 잘 안 오더라고요. 이상한 의심을 하기 시작할 시점 그 단골 손님이 저희 식당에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웬일로 남편이 나와 일을 하더라고요. 저도 평소와 같이 그 손님을 반겼는데 회사 직원들을 항상 많이 데리고 오셔서 저희 가게 수입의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었죠. 그런데 저랑은 대화를 해도 남편이랑 대화를 한 적은 없었는데 그날은 식사를 마치고 회사 직원들은 밖에 있고 단골 손님이 계산해주는 남편과 꽤 오래 대화를 하더라고요. 제가 평생 남편한테 볼 수 없었던 표정을 남편은 짓고 있었습니다. 괜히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기분이 나쁘고 그래서 식당 마감 후 남편에게 쏘아붙이면서 예쁜 여자가 말을 거니 좋냐고 다 늙어 빠져서 혼자 배시시 하면 그 여자가 어디 당신 같은 남자를 거들떠 보기나 할 것 같냐고 했네요. 제 말이 조금 심했지만 솔직히 소심한 질투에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 평소와는 다르게 남편이 자기가 뭐 어떠냐며 자기도 아직 멋있다느니 남자는 늙으면 와인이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길래 언제까지 이렇게 살래? 내 가게에서 빌 붙어서 남자가 한심하게 서빙일이나 하고 우리 노후 준비도 해야 하는데 우리 지금 겨우 입에 풀칠만 하잖아. 당신이 이렇게 놀고 있으니. 이렇게 해서는 안 될 말도 했습니다. 남편은 화가 났는지 씩씩거리며 내일부터 자기도 일을 하겠다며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무능해서 미안하다며 문을 쾅 닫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말할 생각은 없었는데 또 홧김에 어디에 당신 써줄 곳 있는 줄 알아? 앞으로 가게 땡땡이 치기만 해봐! 하고 소리쳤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다음날 가게로 출근하지 않더라고요.
저보다 늦게 와도 항상 점심시간 전에는 왔는데 계속 안 와서 제가 어제 너무 심했나 생각도 했어요. 그날 밤 남편은 집에 저보다 늦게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디서 놀다 이제 들어오냐고 잔소리를 했더니 남편은 몸이 뻐근한지 허리를 잡고는 택배 상하차 일을 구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순간 화가 났습니다. 그렇게 몸이 힘든 일을 할 거면 그냥 식당이나 나오라고 했고 일손도 부족한데 밖에서 무슨 짓이냐 했습니다. 그러니 남편이 앞으로는 식당에서 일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계속 제 눈치 보는 것도 힘들고 식충이 취급이나 받는 게 싫답니다. 저는 그래서 마음대로 하라고 소리쳤고 원래도 사이가 그렇게 좋은 부부는 아니었지만 그날 이후로는 서로 일체 대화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남편은 택배 상하차를 하다 택배 기사로 일을 바꿨습니다. 저는 좀 놀랐어요. 뭐든 의지가 없고 솔직히 식충이라고 생각했는데 알아서 일을 찾아서 하는 모습이 보기 좋아 보였죠. 그래서 아침에 남편이 좋아하는 반찬을 하기도 하고 말도 걸어봤죠. 근데 쌀쌀맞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자존심이 너무 상했습니다. 그때쯤 아들이 대학교 방학이라 집에 내려오게 되어서 아들과 마주 앉아 저의 답답함을 많이 이야기했죠. 아들은 엄마가 참으라며 제 편을 들어주었고 그럴 땐 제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그렇게 한 달쯤 흘렀을 때 아들이 제 식당에서 일을 도와주는데 마치 아는 사람인 것처럼 단골 여자 손님을 반기는 겁니다. 그럼 그 단골도 제 아들을 처음 본 게 아닌 거잖아요. 저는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우선은 대수롭지 않게 여겼는데 어느 날은 공휴일로 식당을 쉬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남편도 쉬는 날인 것 같으니 가족들과 함께 외식을 하면 좋겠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말을 꺼냈는데 남편도 아들도 약속이 있다는 겁니다. 아들은 그럴 수 있지만 남편이 만날 친구가 있다는 게 괜히 짜증이 나서 또 구박을 했던 것 같네요. 그리고 밤에 아들이 할 말이 있다며 갑자기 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보니 남편과 제 사이가 안 좋으니 내일 남편과 아들 둘이서 밥을 먹기로 했다네요. 그래서 아들은 중간에서 아빠 이야기도 들어보고 조율하고 싶다며 내일 하루만 봐달라고 얘기했습니다.
저는 아들 하나는 잘 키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우리 부부를 배려해 주는데 저는 남편에게 모질게 대했으니 미안한 마음이 조금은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날은 혼자 밥을 먹고 남편과 아들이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아들이 이제 밥을 다 먹고 집으로 간다는 문자를 보고는 알겠다고 답장했습니다. 저희 집 구조는 창문을 내다보면 주차장이 보이는 구조인데 도착할 때쯤 창문을 내다보았는데 어떤 차에서 남편과 아들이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둘이서 밥 먹는다고 했는데 누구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아들이 들어오고 저는 아들에게 누가 태워줬냐고 물었습니다. 아들은 갑자기 당황한 기색으로 아빠 친구를 만나서 같이 밥을 먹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아빠랑 내 이야기는 잘 못했겠네 라며 제가 말하니 아들은 아쉽게도 그렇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그대로 저와 냉전 상태였고 저는 참다 못해 남편에게 가서 언제까지 이럴래? 그만 풀고 내일부터 식당으로 나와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남편이 술을 좀 마셨는지 다짜고짜 저에게 이혼을 하자는 게 아니겠어요. 이렇게는 못 살겠다고, 자기도 자기 벌이 정도는 할 줄 안다고 이렇게 계속 무시받으면서 사느니 죽는 게 낫답니다. 저도 정말 어이가 없어서 언성을 높여 싸웠습니다. 아들도 다 키운 마당에 이제 우리 둘이서 옥신각신 살기만 하면 되는 마당에 무슨 이혼이냐며 소리쳤죠. 근데 남편은 이상하게도 계속 이혼하자고 했어요. 저는 이상함을 느꼈죠. 그날 이후로 저는 남편을 주시했습니다. 가끔 싸우기는 해도 저를 좋아하고 토끼 같은 남편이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앓아 누웠습니다. 정말 힘든 시기에도 몸 한 번 아프지 않았는데 일도 못하겠고 몸도 너무 아프길래 가게는 아들이 나가서 일을 했죠. 아침에는 그렇게 죽을 것 같더니 저녁쯤 되니까 살 것 같았죠. 남편이 돌아올 시간이 되어 아들도 없겠다 진지하게 이야기를 하기로 마음을 먹고 창문 밖을 봤는데 남편이 또 그때 그 차 조수석에서 내리는 겁니다. 저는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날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뭔가 제 직감으로 기다려야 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또 몸이 아파서 아들이 가게를 보게 됐어요. 남편도 일을 나갔고 집에 혼자 남편 컴퓨터를 뒤지다 근로계약서 같은 걸 봤는데 남편은 제가 아는 거랑 다르게 파트타임 근무더라고요. 저는 이제껏 올타임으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럼 그동안 일 끝나고 어디서 저녁을 먹고 왔는지 수상했습니다. 저는 그 길로 바로 제 차에 타서 집 앞에서 남편이 오는 걸 기다렸습니다. 괜히 마음이 두근거리더라고요. 그때 남편이 어제와 같은 차에서 내렸고 저는 남편이 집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그 차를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저희 옆 동네의 한 고급 아파트에서 차를 세우는 겁니다. 차에서 내린 사람의 얼굴을 보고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다름 아닌 저희 가게 단골 손님이었거든요. 초반에 말씀드린 저랑은 다른 그 손님이요. 그래서 저는 혼란스러웠고 이게 무슨 상황이지 하면서 설마 내가 생각하는 불륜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그만큼 당황스러울 수가 없었어요. 남편을 무시하는 것도 맞지만 저렇게 멋지고 성공한 여자가 왜 내 남편을 만나나 생각했죠. 웃기게도 저는 제 눈으로 보고도 사실이 아닐 거라고 뭔가 오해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집으로 가서 남편에게 왜 늦게 오냐고 물었습니다. 파트타임인 거 알고 있다고 매일 어디를 그렇게 싸돌아다니다 집에 늦게 오냐고 물었죠. 그러니 당황해하더니 뜬금없이 집구석이 싫어서 매일 밖에서 저녁이라도 먹고 늦게 온 거랍니다. 근데 왜 그 단골 손님 차를 타고 매일 퇴근하냐고 물었고 뭔 짓을 하고 다니길래 그 여자가 당신이랑 같이 다니냐며 도대체 무슨 꿍꿍이냐고 물었죠. 남편은 한참을 대답이 없더니 갑자기 제발 이혼해달라네요. 제가 그럼 그 여자랑 만나는 게 맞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니 남편이 맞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거짓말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런 여자가 뭐가 아쉽다고 당신 같은 늙은이를 만나냐고 쏘아댔더니 자기는 그런 여자 만나면 안 되냐며 갑자기 웁니다. 그러면서 남편은 저랑 살기가 정말 끔찍하고 싫답니다.
네, 정말 그 여자랑 만나는 것 같았어요. 저는 남편에게 정신 차리라고 했죠. 당신 이용당하는 거라고 하니까 이용당하는 거라도 좋다며 이 집구석에서 이런 인간 쓰레기 취급받고 사느니 그런 여자한테 이용당하는 편이 훨씬 행복하다고 합니다. 저는 어이가 없었고, 저는 그동안 남편과 아들을 위해 살아왔고 우리 가정을 지키기 위해 헌신적인 노력을 했지만 모든 게 헛수고였어요. 나이 먹고 바람이나 피는 이런 남자를 위해 제 인생을 낭비하고 있었던 거죠. 저는 지금이라도 그 여자를 정리한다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없었던 일로 해주겠다고 했는데 남편은 무슨 세상이라도 무너지는 것 마냥 소리내며 꺼이꺼이 우는 게 아니겠어요. 언제 왔는지도 몰랐는데 이 상황을 문 밖에서 아들이 다 보고 있었더라고요. 그리고 아들은 그냥 아빠 놔주라고 합니다. 그동안 아빠 고생 많이 했다면서요. 처음으로 아빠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봤대요. 그 단골 여자가 아빠를 이용하는 것처럼 보이지도 않는다네요. 그 말은 저 몰래 아들도 그 여자를 만났다는 거잖아요. 저를 속이면서 그 짓거리를 하고 다니던 그들을 절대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무슨 일인지 엄마인 제 편을 들지 않고 불륜녀를 믿고 있는 것처럼 말하는 게 제 아들 같지 않더라고요. 어떻게 저만 모르게 지금까지 이런 연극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고, 저는 너무 화가 나고 분해서 친정으로 갔습니다. 그 공간이 정말 수치스러워서 그 집에 있을 수 없었습니다. 아들마저 남편과 한패였다는 사실을 알고 나니 제 눈에서 눈물이 멈추질 않았죠. 누군가의 엄마로서, 아내로서가 아니라 사람으로서 너무 상처를 받았습니다. 저는 모든 걸 되돌려 놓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고, 제가 남편에게 그렇게 잘해준 건 아니었지만 이렇게 끝내는 건 아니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다음날 저녁 그 단골 손님 집 앞에서 기다렸습니다. 너무 긴장되었고 한평생 기죽지 않게 살아오면서 가족을 위해 뻔뻔하고 억세게 살아왔지만 그런 성공하고 멋진 여자와 대면해 내 할 말을 전한다는 게 두렵기도 했습니다.
진짜 어쩌면 내 남편을 정말로 사랑하는 거면 어쩌지? 이런 고민이 머릿속에 가득했습니다. 그렇게 1년 같은 10분이 지나고 바로 그 손님의 차가 들어오더라고요. 저는 곧바로 내려 주차장에 주차한 그 손님 차 앞으로 갔습니다. 차에서 내려서 집에 가려고 할 때 제가 부르자 처음엔 당황한 기색이더니 이내 평정심을 찾고 그 여자는 저에게 다 아신다면서요? 라는 이런 뻔뻔한 말을 하는 겁니다. 저는 진짜 얼척이 없었고 긴장감도 모두 사라지는 것 같았죠. 그래서 저는 무슨 꿍꿍인지 모르겠지만 내 남편은 가진 거 한 푼 없고 할 줄 아는 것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냥 내 남편 놔주면 고소는 안 할게요. 라고 똑바로 전했습니다. 그러자 어이없게도 그 여자가 큰 소리로 웃는 겁니다. 그러고는 제가 뭐 모자라 보여요? 아님 돈이 없어 보이나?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계속 그 여자는 듣던 대로 꽉 막혔네. 이렇게 저를 찾아오더니 저는 제 남자친구에게 바라는 거 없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순수한 그 남자가 좋은 거예요. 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저는 너무 당황스러워서 할 말이 없었죠. 그러면서 그 여자는 계속 그렇게 행동하시면 남편은 물론 아들까지 도망가요. 남편은 그냥 놓아주시고 가진 거에 감사하며 살아요. 라고 자기 할 말만 하더니 휙 가버리는 겁니다. 저는 그 말에 휙 돌아버려 그 여자의 뒤통수를 냅다 때렸죠. 저는 배운 것도 없고 아는 것도 없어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게 다야! 라고 소리치며 그 여자를 마구 두들겨 팼어요. 그렇게 소란이 일어나 이웃들이 경찰을 불렀는지 이 나이에 경찰서까지 갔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전화했지만 받지도 않더라고요. 그렇게 한참 후에 남편이 어떻게 알았는지 경찰서에 찾아왔는데 바로 그 여자한테 가서 괜찮냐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피가 거꾸로 쏟아지는 느낌은 태어나서 처음이었어요. 그러고 남편과 그 여자 앞에서 울면 안 되는데 눈에서 눈물이 나더군요. 가슴이 너무 답답해 가슴을 치며 울었습니다.
그럼에도 남편은 제게 눈길 한번 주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집에 왔지만 남편은 집에 오지 않았고 저는 한 번도 쉬어본 적 없는 가게를 쉬게 되었네요. 도저히 일할 자신이 없었거든요. 아들에게 지금까지 왜 말하지 않았냐고 따져 물었지만 미안하다는 말만 되풀이했고 어떻게 제 아들이 그럴 수가 있는 건지. 저는 앞으로 아들 대학 등록금과 학비, 생활비까지 일체 지원해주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제가 가족에게 할 수 있는 협박은 그것뿐이니까요. 그런데 아들은 별말 없이 알겠답니다. 이제 모두 제가 필요 없어진 걸까요? 저는 그 말에 화가 나서 아들에게 그냥 내 집에서 나가라고 소리쳤더니 아들은 또 순순히 나가더라고요. 나가란다고 나간 아들이 정말 미웠습니다. 저는 계속 일을 쉴 수가 없어서 정신을 겨우 부여잡고 다음날 식당에 나갔지만 그날따라 손님이 없는 겁니다. 그렇게 손님도 없고 아들도 남편도 집에 들어오지 않아 우울감에 빠져 매일 혼자 술만 먹었고 저는 평생 동안 저희 가족만 바라보며 살아와서 친구도 없다 보니 술 친구도 없이 혼자 술을 마셨죠. 그렇게 식당에서 일을 하다 결국 쓰러졌습니다. 병원에서는 영양실조라고 하더라고요. 얼마나 분통하면 제가 밥도 안 먹고 술만 먹었겠어요. 아들이라고 낳아놓은 것도 그 여자 따라간 것 같은데 제가 이제껏 뭘 했는지 정말 모르겠더라고요. 뭘 위해서 살았는지도 모르겠고 정말 이대로 이혼을 해야 되나 생각이 들다가 이혼은 또 죽어도 싫습니다. 제가 매일 남편을 구박했지만 저는 정말 남편을 사랑합니다. 남편만 정신 차리고 제게 오면 정말 없었던 일처럼 지낼 수 있는데 그렇게 식당을 쉬는 일도 많아지고 식당도 예전만큼 장사가 되지 않아 기존에 있던 알바를 쓰지 못할 정도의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알바 안 나와도 된다고 알바생에게 얘기했는데 정말 충격적인 말을 하더라고요.
요새 손님 없는 게 아마 그 남편의 불륜녀 때문인 것 같다고요. 요새 우리 가게 소문이 위생적으로나 맛으로나 좋지 않다는 소문이 주변에 파다하대요. 남편도 아들도 못 믿는 세상에 알바생에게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 분통에 미쳐버리겠는 겁니다. 내 가정을 파탄낸 것도 모자라 내 가게까지 망하게 하려고 작정을 하니 제가 참을 수가 있겠어요? 아들에게 전화를 했지만 받지도 않습니다. 제가 그만큼 잘못한 걸까요? 지금은 독하게 마음먹고 이혼을 알아보고 있지만 불륜의 증거도 없어 제가 많이 안 좋은 상황이더라고요. 도대체 이런 시련이 왜 제게 왔을지. 그런 남편을 만나 이런 삶을 살게 된 제 팔자겠죠. 요새 안 좋은 생각만 계속 들면서 술만 먹게 되네요. 아무리 제가 술을 먹고 병원에 실려가도 걱정해주는 사람 한 명 없다는 게 이렇게 슬프고 힘든 일인 줄은 몰랐습니다. 앞으로는 그 누구도 믿지 못할 것 같네요. 제가 이득인 것은 없어도 남편과 이혼하고 저 혼자 이렇게 살려고요. 제가 다 만든 팔자다 생각하면서 이 나이에 이제 편하게만 살 수 있을 거라 믿은 제가 바보였네요. 마음 같아서는 그 여자를 찾아가 어떻게든 하고 싶지만 깽값 물어줄 돈도 없고 어떻게 속 시원하게 복수할 방법 없을까요? 너무나도 억울하고 분통해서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저처럼 가족만 바라보면서 사는 모든 분들께 조심하라는 말밖에 해줄 수가 없네요. 제 아들과 남편이 이 글을 보고 저에게 다시 돌아올 수 있다면 정말 좋겠네요. 이혼을 진행하면서 무슨 일이 더 생긴다면 글을 다시 남기겠습니다. 부디 좋은 일이 생겼으면 좋겠네요. 아니면 제 삶이 너무 보잘것없이 시간만 흘러가 버린 것 같은 생각에 힘들 것 같으니. 모두들 건강 조심하시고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